안녕하세요. 태하의 듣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픔을 돌보지 않는 너에게입니다. 제목부터 힐링의 향기가 물씬 풍깁니다. 우리가 다쳤을 때도 상처를 잘 돌보는 게 필요하죠. 그래야 흉터가 남지 않거든요. 마음의 흉터가 많이 생기면 세상을 살아가는 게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상처는 남이 치유해 줄 수는 없을 수도 있거든요. 우선 자기 자신을 잘 돌봐주세요. 책 읽는 것을 허락해 주신 출판사에 감사드리고요. 이번 이야기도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낭독 시작합니다. 아픔을 돌보지 않는 너에게. 황중환 지음, 출판사 마음의 숲. 꾸준히 사랑을 깨닫는 것. 사랑할 때 나오는 호르몬 페닐에틸아민은 사랑을 시작하고 십팔 개월이 지나면 거의 없어진다고 한다. 평생 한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과학적 이유가 있었던 셈이다. 그러니 늘 새로운 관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검은 머리 팥뿌리가 되도록 사랑하려면 적당히 거리를 유지하고 상대를 존중하며 설레는 시간을 만들어야 한다. 이는 각자의 노력이 필요한 일이다. 인간은 본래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자주 일깨우고 스스로 노력해야 한다. 사랑도 그런 것이다. 너에게 전하고 싶은 말 열 가지. 하나, 네가 누구든 괜찮아. 둘, 네가 무엇을 하든 널 응원해. 셋, 꼭 무엇이 되지 않아도 되는 삶이야.
넷, 지금 이대로도 좋아. 다섯, 애쓰지 않아도 돼. 여섯, 흔들려서 더 아름다운 날들인 거야. 일곱, 비온 후에 세상은 더 빛나. 여덟, 네가 갈 길은 네가 바꾸는 거야. 아홉, 이제부터 네 삶을 살아. 열, 모든 답은 네 안에 있어. 웃는 너로 있어 참 좋다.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이 마지막에는 긍정적인 수를 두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인생의 숱한 시련을 지나 끝내 미소를 짓는 당신이었으면 좋겠다. 살아온 날들을 웃으며 되짚어보는 당신이었으면 좋겠다. 끝내 이기고야 마는 당신. 행복이 어울리는 당신. 나를 놓아주는 용서. 가끔 힘든 순간이 오면 언젠가 나도 누군가를 힘들게 했을 것이라고 생각해본다. 누군가가 미워질 때면 언젠가 나도 그렇게 미움받았을 것이라고 생각해본다. 상처 때문에 아파하지 말자. 미워하고 욕하지 말자. 굳이 내 마음을 힘들게 하고 내 입을 더럽힐 필요가 없다. 언젠간 나도 누군가를 힘들게 했을 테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또 하나의 용서다. 서로 손을 내밀어주자. 기쁘고 행복하고 잘 사는 사람들은 눈에 잘 보인다. 그러나 슬프고 불행하고 배고픈 사람들은 잘 보이지 않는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중 하나는 보이지 않는 그들을 찾아내는 것이다. 세상에는 손을 잡아줘야 일어설 수 있는 사람들이 많다. 달라이 라마는 최고의 종교로 친절함을 꼽았다. 이는 사랑의 또 다른 말이다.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준 적이 있는가? 눈빛을 던져준 적이 있는가?
누군가의 슬픔에 관해 기도하는 사람, 보이지 않는 따뜻한 밧줄을 건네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당신이었으면 좋겠다. 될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대 될 줄 알았어. 조금 바뀌었을 뿐인데 의미가 전혀 다르다. 하나는 과소평가의 의미를 담은 말이고 하나는 높게 평가하고 있었다는 의미다. 스스로 될 줄 알았다고 마음먹자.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거짓말처럼 일이 잘 풀리며 누군가 다가와 속삭일지도 모른다. 난 알고 있었어. 네가 잘 될 거라는 걸. 아픔을 돌보지 않는 너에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상처를 받으며 아파한다. 상처받지 않은 행복은 어떠한 충격도 견디지 못한다고 하지만 상처에서 비롯된 고통을 참고 버텨내기만 해서는 안 된다. 몸이 아프면 약을 먹고 치료를 하듯이 마음이 아프면 치유를 해야 한다. 감추고 숨기려는 것은 미덕이 아니다. 마음의 고통이 쌓이면 몸도 무너진다. 아픔을 돌보자. 그때그때 당신의 아픔에 맞는 약을 스스로 처방하자. 말하고 싶은데 들어줄 사람이 없다면, 누군가에게 말할 수 없는 아픔이라면 나무에, 풀잎에, 강물에, 바람에 대고 말하자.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상처는 아물 수 있다. 치유와 더불어 가는 성장이 우리를 진정한 행복으로 이끈다. 부끄러운 일을 부끄럽지 않게 만들기. 모든 인생에는 수치스런 순간이 있기 마련이다. 유튜브 스타 박막례 할머니는 가벼운 치매가 오려 하자 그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유튜브를 시작해 자신의 일상을 드러내며 활력과 젊음을 되찾았다. 부끄럽고 수치스런 일들도 우리의 인생이다. 실수, 부끄러웠던 일, 실패했던 일들을 자꾸 감추고 잊어버리려고만 하지 말자. 또 다른 나의 삶을 그곳에서 발견할지도 모르니.
조심하라. 생각을 조심하라. 생각이 곧 말이 되기 때문이다. 말을 조심하라. 말이 곧 행동이 되기 때문이다. 행동을 조심하라. 행동이 곧 습관이 되기 때문이다. 습관을 조심하라. 습관이 곧 성격이 되기 때문이다. 성격을 조심하라. 성격이 곧 당신의 운명이 되기 때문이다. 미래를 이야기하자. 미래를 말하는 시간이 좋다. 미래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단순하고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아이디어와 생각을 나누길 원한다. 과거에 얽매여 현재를 괴롭히지 말고 생각의 텃밭에 무엇을 어떻게 가꿀지, 최소한 돌아오는 주말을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보낼지 계획해두면 좋겠다. 미래는 기억과 같아서 떠올릴수록 선명해지니까. 친한 나무. 살아가면서 친한 나무 한 그루 있어도 좋을 것 같다. 산책길이나 퇴근길에 마음에 드는 나무 한 그루를 찾아 멋진 이름을 붙이고 간직한 비밀도 알려주고 고민도 털어놓고 소원도 빌어보고 아낌없이 교감하며 이야기하기. 삶이 풍성해질 거야. 나무 친구를 사귄다는 것. 여백을 만드는 습관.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사람과 삶 사이에는 여백이 필요하다. 습관처럼 머리와 가슴을 비우자. 아무런 일정도 없는 날을 만들자. 여백은 사유의 힘을 키워주고 내면을 단단하게 해준다. 여백이 많은 삶에서 우리는 심오한 진리를 스스로 발굴하고 지킬 수 있는 삶의 계명을 마주할 수 있다.
혼자 있는 시간. 가끔은 혼자서 슬픔과 외로움을 오롯이 받아들일 시간이 필요하다. 혼자 있을 때만 보이는 게 있다. 마음 깊숙한 곳에 숨어 있던 진심에게 말을 걸 수 있고 창밖의 풍경을 즐기며 외로움을 달랠 수 있다. 타인에게 말하지 못하는 이야기를 자신에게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혼자 있을 때만 들리는 나의 말이 있다. 그 말에 귀 기울이자. 아픔을 돌보지 않는 너에게. 황중환 지음. 출판사 마음의 숲. 꾸준히 사랑을 깨닫는 것. 사랑할 때 나오는 호르몬 페닐에틸아민은 사랑을 시작하고 십팔 개월이 지나면 거의 없어진다고 한다. 평생 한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과학적 이유가 있었던 셈이다. 그러니 늘 새로운 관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검은 머리 팥뿌리가 되도록 사랑하려면 적당히 거리를 유지하고 상대를 존중하며 설레는 시간을 만들어야 한다. 이는 각자의 노력이 필요한 일이다. 인간은 본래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자주 일깨우고 스스로 노력해야 한다. 사랑도 그런 것이다. 너에게 전하고 싶은 말 열 가지. 하나, 네가 누구든 괜찮아. 둘, 네가 무엇을 하든 널 응원해. 셋, 꼭 무엇이 되지 않아도 되는 삶이야.
넷, 지금 이대로도 좋아. 다섯, 애쓰지 않아도 돼. 여섯, 흔들려서 더 아름다운 날들인 거야. 일곱, 비온 후에 세상은 더 빛나. 여덟, 네가 갈 길은 네가 바꾸는 거야. 아홉, 이제부터 네 삶을 살아. 열, 모든 답은 네 안에 있어. 웃는 너로 있어 참 좋다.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이 마지막에는 긍정적인 수를 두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인생의 숱한 시련을 지나 끝내 미소를 짓는 당신이었으면 좋겠다. 살아온 날들을 웃으며 되짚어보는 당신이었으면 좋겠다. 끝내 이기고야 마는 당신. 행복이 어울리는 당신. 나를 놓아주는 용서. 가끔 힘든 순간이 오면 언젠가 나도 누군가를 힘들게 했을 것이라고 생각해본다. 누군가가 미워질 때면 언젠가 나도 그렇게 미움받았을 것이라고 생각해본다. 상처 때문에 아파하지 말자. 미워하고 욕하지 말자. 굳이 내 마음을 힘들게 하고 내 입을 더럽힐 필요가 없다. 언젠간 나도 누군가를 힘들게 했을 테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또 하나의 용서다. 서로 손을 내밀어주자. 기쁘고 행복하고 잘 사는 사람들은 눈에 잘 보인다. 그러나 슬프고 불행하고 배고픈 사람들은 잘 보이지 않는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중 하나는 보이지 않는 그들을 찾아내는 것이다. 세상에는 손을 잡아줘야 일어설 수 있는 사람들이 많다. 달라이 라마는 최고의 종교로 친절함을 꼽았다. 이는 사랑의 또 다른 말이다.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준 적이 있는가? 눈빛을 던져준 적이 있는가?
누군가의 슬픔에 관해 기도하는 사람, 보이지 않는 따뜻한 밧줄을 건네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당신이었으면 좋겠다. 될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대 될 줄 알았어. 조금 바뀌었을 뿐인데 의미가 전혀 다르다. 하나는 과소평가의 의미를 담은 말이고 하나는 높게 평가하고 있었다는 의미다. 스스로 될 줄 알았다고 마음먹자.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거짓말처럼 일이 잘 풀리며 누군가 다가와 속삭일지도 모른다. 난 알고 있었어. 네가 잘 될 거라는 걸. 아픔을 돌보지 않는 너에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상처를 받으며 아파한다. 상처받지 않은 행복은 어떠한 충격도 견디지 못한다고 하지만 상처에서 비롯된 고통을 참고 버텨내기만 해서는 안 된다. 몸이 아프면 약을 먹고 치료를 하듯이 마음이 아프면 치유를 해야 한다. 감추고 숨기려는 것은 미덕이 아니다. 마음의 고통이 쌓이면 몸도 무너진다. 아픔을 돌보자. 그때그때 당신의 아픔에 맞는 약을 스스로 처방하자. 말하고 싶은데 들어줄 사람이 없다면, 누군가에게 말할 수 없는 아픔이라면 나무에, 풀잎에, 강물에, 바람에 대고 말하자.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상처는 아물 수 있다. 치유와 더불어 가는 성장이 우리를 진정한 행복으로 이끈다. 부끄러운 일을 부끄럽지 않게 만들기. 모든 인생에는 수치스런 순간이 있기 마련이다. 유튜브 스타 박막례 할머니는 가벼운 치매가 오려 하자 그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유튜브를 시작해 자신의 일상을 드러내며 활력과 젊음을 되찾았다. 부끄럽고 수치스런 일들도 우리의 인생이다. 실수, 부끄러웠던 일, 실패했던 일들을 자꾸 감추고 잊어버리려고만 하지 말자. 또 다른 나의 삶을 그곳에서 발견할지도 모르니.
조심하라. 생각을 조심하라. 생각이 곧 말이 되기 때문이다. 말을 조심하라. 말이 곧 행동이 되기 때문이다. 행동을 조심하라. 행동이 곧 습관이 되기 때문이다. 습관을 조심하라. 습관이 곧 성격이 되기 때문이다. 성격을 조심하라. 성격이 곧 당신의 운명이 되기 때문이다. 미래를 이야기하자. 미래를 말하는 시간이 좋다. 미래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단순하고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아이디어와 생각을 나누길 원한다. 과거에 얽매여 현재를 괴롭히지 말고 생각의 텃밭에 무엇을 어떻게 가꿀지, 최소한 돌아오는 주말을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보낼지 계획해두면 좋겠다. 미래는 기억과 같아서 떠올릴수록 선명해지니까. 친한 나무. 살아가면서 친한 나무 한 그루 있어도 좋을 것 같다. 산책길이나 퇴근길에 마음에 드는 나무 한 그루를 찾아 멋진 이름을 붙이고 간직한 비밀도 알려주고 고민도 털어놓고 소원도 빌어보고 아낌없이 교감하며 이야기하기. 삶이 풍성해질 거야. 나무 친구를 사귄다는 것. 여백을 만드는 습관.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사람과 삶 사이에는 여백이 필요하다. 습관처럼 머리와 가슴을 비우자. 아무런 일정도 없는 날을 만들자. 여백은 사유의 힘을 키워주고 내면을 단단하게 해준다. 여백이 많은 삶에서 우리는 심오한 진리를 스스로 발굴하고 지킬 수 있는 삶의 계명을 마주할 수 있다.
혼자 있는 시간. 가끔은 혼자서 슬픔과 외로움을 오롯이 받아들일 시간이 필요하다. 혼자 있을 때만 보이는 게 있다. 마음 깊숙한 곳에 숨어 있던 진심에게 말을 걸 수 있고 창밖의 풍경을 즐기며 외로움을 달랠 수 있다. 타인에게 말하지 못하는 이야기를 자신에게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혼자 있을 때만 들리는 나의 말이 있다. 그 말에 귀 기울이자.